성피티와 함께하면 스포츠 지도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합니다.
5단원 스포츠와 폭력입니다. 4단원까지가 특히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내용이 많았고요. 5단원부터는 여러분이 더 정독을 잘해주시면 되는 단원들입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1. 스포츠 폭력입니다. 스포츠 고유의 공격성 특성과 폭력성이라고 나오고요. 폭력이란 다른 사람의 의도에 반해 특정 의도를 관철시키기 위해 강제 수단을 행사하는 것, 육체적, 정신적, 영적 침해 등 인간성 전체에 대한 침해를 의미하고요. 2. 스포츠 폭력이라고 하는 건 운동선수, 감독, 심판 등과 같은 스포츠 관계자, 관중 등과 같은 일반인이 운동 경기 또는 훈련 과정 중에 스포츠와 관련하여 고의나 과실로 신체적, 언어적, 성적 폭력 행위를 저지른 경우. 3. 스포츠의 공격성은 경쟁에서 승리를 목적으로 하는 스포츠에는 본질적으로 공격성이 내재되어 있다. 4. 스포츠의 폭력성은 스포츠 경기나 스포츠와 관련해서 남에게 상해를 입히거나 파괴적인 행동을 보이는 것으로서 개인적 폭력과 도구적 폭력이 있다라고 나오죠. 개인적 폭력과 도구적 폭력은 스포츠 사회학과 스포츠 심리학에도 나오는 내용입니다. 개인적 폭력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거나 좌절 때문에 분노했을 때 화나서 충동적으로 표출되는 폭력행위고요. 도구적 폭력은 그러한 개인적 감정과 무관하게 팀의 승리를 위해서 수단으로 행사하는 폭력행위가 도구적 폭력이다. 두 가지 구분하시면 되고요. 5번 스포츠에서 보이는 공격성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고자 하는 도전정신에서 비롯된 본능이다. 6번 인간 자신의 탁월성을 위해 잠재된 능력을 드러내고자 하는 시도에서 발생한다. 7번 스포츠 고유의 공격성은 인간의 근원적이고 원초적인 욕망과 살아온 환경으로부터 습득된 것이며 그것들이 표출된 것이다. 8번 인간의 근원적 경향성과 환경적인 영향으로 비롯된 폭력성 및 공격성이 적절하게 통제되고 자제력을 함양해야 한다. 근원적 경향성에 밑줄을 쳐주세요. 7, 8번이 결국 비슷한 내용인데요. 인간이 근원적으로 이러한 공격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근원적 경향성은 교육을 통해 바람직한 방향으로 이끌어 가려고 이제 노력하는 부분입니다. 2번 폭력 관련 이론입니다. 책에 나온 내용을 보기 전에 칠판 한번 보시면요. 폭력에 관한 견해로서 여러 학자들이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구분되는 부분이 폭력을 본능으로 보는 학자와 문화적, 사회적 관계 속에 관행과 문화다라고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본능으로 보는 학자로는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로렌츠가 있고요. 문화적, 사회적 관계 속에서의 관행과 문화다라고 보는 학자는 마르크스와 엘리아스, 더닝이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구분하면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지만 그 안에서도 학자들마다의 입장이 다 다르고 이 외에도 많은 학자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학자로서 몇 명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1번 아리스토텔레스는 분노로 나와 있는데요. 폭력이 인간 내면의 분노 감정에서 시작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아까 칠판에서도 아리스토텔레스는 본능이다라고 보는 입장이었죠. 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분노는 자제력이 없음을 말하며 욕망으로부터 나오는 인간의 행위이다. 분노는 온화한 분노와 지나친 분노로 구별되며 인간은 분노하되 절제된 분노를 지지해야 된다. 절제된 분노에 밑줄 쳐주시고요. 분노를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라는 입장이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폭력 관련 이론에서 아리스토텔레스는 분노라는 단어가 키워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건 푸코의 규율과 권력입니다. 위계질서의 엄격한 구조 속에서 권력이 폭력으로 생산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다. 권력은 누군가가 소유하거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공간적인 배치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규율을 근간으로 하는 권력이 생산적이다. 푸코는 누가 권력을 행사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규율을 근간으로 하는 권력이 생산적이며 폭력으로 변질되는 것을 우려한 학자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한나 아렌트는 나치 정권 시절에 엄청난 학살을 저지른 사람을 취재를 했었는데요. 이 사람이 말하길 본인은 명령을 충실히 따른 군인일 뿐이고 나치 정권이 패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지 내가 저지른 학살 자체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을 학살하고도 이러한 생각을 하는 건 스스로의 잘못을 스스로 파악하지 못하고 죄책감을 못 느끼는 것으로서 이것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사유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된 문제다라고 얘기했는데요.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지 않는 무사유가 악의 근본이다. 어느 사회에서 누구든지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악의 평범성이라는 단어를 제시했고요. 설명 한번 보시면 스포츠계에서는 오랫동안 폭력이 아무런 죄책감 없이 습관처럼 행해지고 있다. 폭력에 길들여진 위계질서와 문화가 폭력을 폭력으로 인식하지 못하게 하고 있다. 이러한 사회에서는 사유의 부재로 인해 폭력적이고 억압적인 행위가 지속될 수밖에 없다. 사유의 부재에 밑줄을 쳐주세요. 사유의 부재는 생각의 부재라는 거고 이거는 즉 무사유를 얘기합니다. 옳고 그름을 분간하지 못하고 스스로 판단하지 않는 상황을 얘기하고요. 스포츠계의 폭력도 무사유로부터 발생한다라고 주장하는 입장이 한나 아렌트의 악의 평범성입니다.
그러다 보니 한나 아렌트는 폭력은 괴물이나 악마처럼 괴이한 존재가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 함께 있다고 했습니다. 평범한 일상에 밑줄 쳐주시고요.
악을 멈추게 할 유일한 방법은 생각과 반성이라고 했습니다. 생각과 반성에 밑줄을 쳐주세요. 한나 아렌트가 주장한 건 악의 평범성이다 보니까 폭력은 평범한 일상 속에 함께 있다고 표현하는 거고요. 사유의 부재로 발생한다고 했기 때문에 악을 멈추게 할 유일한 방법은 생각과 반성이라고 보았습니다. 그 다음 보시면 학교 스포츠에서 선수에게 폭력을 가하는 감독도 한 가정의 평범한 가장이다. 운동 중 체벌을 가하는 것은 좋은 성적을 거두어야 하는 감독의 직업적 행동이다. 여기서도 보시면 평범한 가장이 폭력을 행한다는 거죠. 악의 평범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후배들에게 체벌을 가한 것은 감독의 지시에 따른 행동으로 나의 책임이 아니다. 이러한 표현도 생각의 부재, 사유의 부재를 바탕으로 한 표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번 홉스의 폭력론입니다. 인간의 폭력적인 속성을 자연 상태와 욕망의 체계에서 발견했습니다. 자연 상태와 욕망의 밑줄을 쳐주시고요. 인간은 누구나 자신을 보호하려는 본성을 가지고 자신 이외에 다른 사람은 자기 보존을 위협하는 잠재적 폭력이 된다. 잠재적 폭력에 밑줄을 쳐주세요. 인간의 폭력적인 속성을 욕망의 체계로 본 게 홉스의 폭력론이고요. 5번 지라르의 폭력론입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운동선수의 폭력을 따라하게 되듯이 폭력의 원인은 공격 본능이나 자연 상태가 아닌 모방적 경쟁 관계로 봅니다. 모방적 경쟁 관계에 밑줄을 쳐주세요. 모방 욕구는 주체와 닮고자 하는 대상 사이에 심각한 갈등을 불러오는데 이를 모방적 경쟁이라고 합니다. 폭력의 원인이 공격 본능이나 자연 상태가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운동선수의 폭력을 따라하듯이 모방적 경쟁 관계로 생긴다라고 보는 것이 지라르의 폭력론입니다.
하나하나 내용을 완전히 암기하신다기보다 본문 내용을 보고 어느 학자의 이론인지만 매칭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격투 스포츠의 윤리적 논쟁으로서 이종격투기가 나오는데요. 이종격투기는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이종격투기는 공격적 성향이 우수해야 하고 폭력성이 큽니다. 그런데 이러한 폭력성이 여과 없이 관중에게 전달되는 부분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종격투기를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을 보겠습니다. 무엇 하나가 옳다는 것이 아니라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을 잘 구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찬성 의견 같은 경우는 이종격투기가 꼭 나쁜 것은 아니다라고 보는 입장이겠죠. 하나씩 보시면 싸움이 아니고 경기장 안에서 이루어지는 합리적인 폭력이다. 인간 수양의 도구로 볼 수도 있고 인간의 공격성을 정화시키는 역할도 한다. 폭력적이었던 사람을 스포츠맨으로 교화하는 역할을 수행하기도 한다. 이러한 표현이 옳다 그르다를 보시는 게 아니라 아, 이러한 부분은 찬성하는 입장에서 하는 말이구나 라는 걸 구분하시면 돼요.
반대 의견 한번 보시면 어떤 상황에서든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 스포츠 내의 폭력도 용인될 수는 없다. 청소년이 폭력적 행동에 노출되고 모방할 가능성이 있다. 선수뿐만 아니라 관중들의 폭력성도 증가시킬 수 있다. 폭력이 일반화되는 사회를 조장할 가능성이 있다. 아, 이러한 부분은 반대하는 입장에서 내놓는 의견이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 이종격투기에서 나타나는 사회윤리적 측면의 문제를 보자면 폭력에 대한 무감각 및 중독을 초래한다. 폭력에 대한 무감각 및 중독을 초래한다는 입장은 이종격투기를 찬성하는 입장일까요? 반대하는 입장일까요? 반대하는 입장이겠죠. 그렇게 구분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관중에게 대리만족을 준다 하면 이거는 찬성 의견일까요? 반대 의견일까요? 찬성 의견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2번 선수폭력이고요. 경기 중후 선수들 간의 폭력이 먼저 나옵니다. 스포츠 현장에서 폭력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는 대표적인 부분이 승리지상주의에 따른 과열 경쟁이죠. 이건 항상 공통된 내용이고요. 승리를 위한 전술적인 부분에서 시도되는 경향이 있다. 전술적인 고의 반칙 같은 경우는 이러한 부분에 해당되겠죠. 예를 들어서 심판 몰래 팔꿈치로 상대편 얼굴을 가격한다거나 하면은 이런 거는 전술적 고의 반칙이 될 거고요. 3번 보복성 반칙으로 이어질 수 있다. 즉, 더 큰 부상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2번 선수나 지도자의 심판 폭력이 있습니다. 심판 폭력에 밑줄 쳐주시고요. 심판 폭력이 왜 발생하느냐? 첫 번째 줄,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품었을 때 발생합니다. 밑줄 쳐주세요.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품었을 때. 심판 폭력은 당연히 이러할 때 발생하고요. 선수 또는 지도자가 판정에 불만을 갖게 됨으로써 심판에게 가하는 폭력의 원인은 결국 분노 조절 실패입니다. 거기에도 밑줄을 쳐주세요. 자기 분노 조절 실패. 화를 절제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품었을 때 심판 폭력이 발생합니다. 3번 심판은 공정하게 심판을 보아야 할 의무가 있고 대부분의 경우 공정하게 심판을 보지만 경우에 따라서 오심이 나올 수 있다. 그때 심판은 오심을 인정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하고 선수나 지도자는 분노를 절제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 분노 절제에 밑줄을 쳐주세요. 폭력이 발생하는 대표적인 이유는 승리지상주의에 따른 과열 경쟁이다. 심판폭력은 심판의 판정에 불만을 품었을 때 발생하며 이 원인은 분노 조절 실패다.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선수의 폭력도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지금 제가 안 읽어드렸다고 해도 여러분은 꼭 다 정독하셔야 됩니다. 4번 폭력이 근절되지 않는 이유 보면요. 첫 번째 세습, 두 번째 묵인하는 거, 세 번째 관행, 이러한 다양한 이유가 있다 나오는 거고요.
5번 선수위원회 규정입니다. 먼저 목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가지고요. 모두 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선수 및 지도자의 권익을 보호 증진하는 목적이 있고요. 건전한 운동 환경을 조성하고 페어플레이 정신 함양을 통한 존경받는 체육인상을 확인하고요. 올림픽 정신의 보급 확산에 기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 4가지 알고 계시고요. 그 다음 징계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회는 징계 확정 내용을 징계 대상자 및 그 소속 단체장에게 통지함은 물론 체육회와 징계 대상자 소속 가맹단체 또는 시도체육회에 통지해야 됩니다. 어떠한 징계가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지도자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폭력 행위를 한 지도자, 성폭력 범죄 행위 외에 성과 관련된 행위를 한 지도자입니다. 폭력에 밑줄 쳐주시고요. 지도자의 밑줄 쳐주시고요. 성과 관련된 행위의 밑줄, 그 옆에 지도자의 밑줄을 쳐주세요. 이러한 지도자는 1차 적발 시에 5년 이상의 자격정지를 받고 2차 적발 시에 10년 이상의 자격정지, 3차 적발 시에 영구제명됩니다. 5년과 10년의 표시를 해주세요. 똑같이 폭력과 성과 관련된 행위이지만 선수가 저지른 부분에 대한 처벌은 또 다릅니다. 폭력의 밑줄, 선수의 밑줄, 성과 관련된 행위의 밑줄, 선수의 밑줄을 쳐주시고요. 3년, 5년에 표시를 해주세요. 선수는 폭력 행위를 하거나 성과 관련된 행위를 했을 경우에 3년, 5년 영구제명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성폭력 범죄 행위를 한 선수 또는 지도자는 1차 적발 시에 바로 영구제명입니다. 성폭력에 밑줄을 쳐주세요. 가장 강력한 징계 행위를 먼저 암기하신다고 봤을 때 성폭력 범죄 행위를 했으면 선수든 지도자든 처음에 1차 적발됐을 때 무조건 영구제명이다. 이걸 첫 번째로 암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폭력 행위와 성과 관련된 행위를 묶어서 보시면 되는데 지도자는 조금 더 강력한 징계를 받고요. 선수는 그에 비해선 약간 약한 징계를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도자는 1차 적발에 5년, 2차 적발에 10년이다라는 걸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선수는 조금 더 약하기 때문에 1차 적발에 3년, 2차 적발에 5년인 거고요. 3차 적발은 지도자든 선수든 모두 영구제명이다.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워낙에 여러 가지 사건이 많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출제될 수 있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제가 배경 지식으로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스포츠 혁신위원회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독립적인 스포츠 인권 보호기구고요. 미국에는 세이프 스포츠 센터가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에도 독립적인 비영리 단체고요. 우리나라의 스포츠 혁신위원회 같은 경우에도 독립적인 스포츠 인권 보호기구입니다. 스포츠 혁신위원회는 체육계를 둘러싼 폭력 및 성폭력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구성된 위원회로서 이러한 위원회가 존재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한체육회에는 스포츠 인권센터라고도 있습니다. 스포츠 인권센터도 스포츠 인권 침해 중에서 스포츠 폭력과 성폭력에 대한 신고 상담 업무를 진행하는 곳으로 존재하고 있고요. 국제올림픽위원회의 합의서의 기준을 바탕으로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부분은 관중폭력이고요. 관중 또한 스포츠의 관람의 형태로 참여하는 스포츠 참가자가 맞고요. 관중폭력의 의미를 한번 보면 스포츠 경기를 관람하려고 모인 팬들이 무리를 지어 다니며 상대편 선수나 팬들을 언어적 또는 물리적으로 공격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훌리거니즘이라고도 하고요. 팬들이 무리를 지어 다니며 상대편 선수나 팬을 공격하거나 경기장 근처의 기물을 파괴하는 일이다. 훌리거니즘에 밑줄을 쳐주세요. 선수나 심판에 대한 욕설이나 비방도 넓은 의미에서 관중폭력에 해당하고요. 신체적 폭행이 아닌 경기 시설물을 파괴하는 행위도 관중폭력에 해당하고요. 축구팬의 훌리거니즘은 관중폭력의 실제 사례 중에 하나입니다. 관중폭력의 원인을 보면 한 개인이 군중의 일원이 되었을 때 군중의 지배적인 분위기와 익명성을 빌미로 공격적이고 파괴적인 행동을 하기 쉬워진다. 군중 속에서 개별성과 책임성이 없어지면서 그런 행동을 할 확률이 높다. 군중의 지배적인 분위기와 익명성을 빌미로 하거나 개별성과 책임성이 없어짐으로써 하는 경우가 가장 크고요. 그 외에 다른 원인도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관중폭력의 예방이 그 다음에 나오고요. 이것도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관중도 스포츠 참가자의 일부로서 당연히 스포츠맨십을 준수할 의무가 있다는 것까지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지 않은 부분도 꼭 3번 이상 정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5단원입니다. 감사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멘트를 소리내서 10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스포츠 지도사 시험에 반드시 합격한다. 꼭 10번을 소리내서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소리내서 따라하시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